이번 편에서는 게임 개발자뿐만 아니라 많은 사회 초년생 분들이 입사하고 난 이후에 작아지는 자기 자신에 대해서 고민 중인 분들을 위해 이야기를 한번 준비해 보았습니다. 고등학교를 다닐 때는 대학교 입학이 목적이었고, 대학교를 다닐 때는 취업이 목적일 때가 많죠. 그렇게 아둥바둥 살면서 취업을 했지만 실제로 내가 하는 일이 내 적성에 맞지 않는다던가, 또는 최선을 다하고 있지만 그 결과가 좋지 않아서 스스로에게 굉장히 실망을 하는 경우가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이런 부분에 대해서 꼭 내가 잘했다, 잘못했다를 떠나서 직업이라는 게 단순히 1년, 2년, 길게 뭐 3년, 4년 그렇게 하고 끝낼 게 아니라 한 평생을 제가 몸담아야 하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멘탈적인 부분에 대해서 처음부터 흔들리게 된다면 스스로가 굉장히 힘들어질 수가 있어요. 실제로도 돈을 벌기 위해 하는 수단 중 하나이지만 기왕 하는 거 즐겁게 할 수 있게 본인의 멘탈을 관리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특별한 대본 없이 편하게 이야기를 또 해보려고 하는데요. 앞서 이야기 드렸듯이 이번 편에서는 꼭 게임 개발자뿐만의 이야기는 아닐 것 같아요. 하지만 어쨌든 게임 개발 위주로 이야기를 전달을 드리긴 할 거고요. 저는 크게 네 가지 카테고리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이야기를 드릴 거고, 그 부분이 꼭 정답은 아닐 수 있어요. 하지만 이야기를 듣고 조금이라도 여러분들의 멘탈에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에 이번 편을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키워드는 경험은 무시할 수 없는 지식이다 라는 키워드인데요. 특히나 사회 초년생 그리고 이미 대학교 또는 학원에서 많은 지식을 배워오신 분들은 그런 생각을 많이 할 거예요. 지금 내가 가진 지식이나 이런 습득한 기술로 충분히 회사에서 나의 역량을 잘 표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막상 회사에 들어가면 그렇지 못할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본인의 실력이 회사에 도움이 될 만큼 뛰어난 실력이 아니었다던가, 또는 반대로 본인의 뛰어난 실력에 비해서 회사에서 지시하는 업무나 방향이 잘못됐다고 생각했을 때 먼저 이런 문제를 부딪히게 되죠. 특히 게임 같은 경우는 더 그럴 수도 있는데, 뛰어난 기획력을 가지고 기획자로 입사를 했다고 하더라도 아직은 신입이고 권한과 책임이 없기 때문에 스트레스가 될 수도 있어요. 나는 이런 걸 하기 싫은데, 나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잘못된 걸 고치고 싶은데 그럴 기회와 책임을 주지 않는 거죠. 하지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처음부터 그렇게 낙담을 하고 들어가실 필요는 없어요. 결국 회사는 돈을 버는 사람들의 모임의 집합체이고, 자신의 능력을 그렇게 하나씩 발판을 쌓아가다 보면 어느 순간에는 그런 권한과 책임이 생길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그 기간이 짧을 수도 있고 굉장히 오래 걸릴 수도 있지만 그 부분에 대해서 본인이 스트레스를 받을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특히나 게임 개발자들은 이직이나 이런 부분이 약간 오픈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상황이라면 회사에서 받을 건 나의 능력을 표현하는 것보다 회사에서 배울 수 있는 걸 빨리 체크하시는 게 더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또 반대되는 이야기를 또 드리면, 본인이 본인의 실력에 자신이 없는 경우도 있어요. 나는 내 실력에 비해 운이 좋게 좋은 회사에 들어온 것 같다. 운 좋게 면접 때 얘기를 잘해서 뽑힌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죠. 하지만 그 부분에 대해서도 너무 스트레스를 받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회사 입장에서는 그런 걸 감안해서 뽑는 거거든요. 이 사람을 뽑았을 때 당장 우리 회사에 엄청나게 큰 기여를 하고 우리 회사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뽑는 게 아니라, 특히나 신입을 뽑을 때는 가능성을 굉장히 많이 보죠. 지금 이 사람이 약간 완성된 사람이어도 우리 회사에 왔을 때 좀 삐걱거릴 것 같다, 뭔가 마인드나 이런 부분이 회사의 기조와는 좀 맞지 않는다, 그러면 뽑지 않거든요. 그 부분은 여러분들이 신경 쓸 건 아니에요. 그걸 뽑은 사람이 잘못한 거죠. 그 사람을 뽑고 선택한 사람의 잘못이지 그 선택 당한 사람의 잘못은 아니라는 걸 꼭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때는 본인이 뭐가 부족한지를 먼저 케어를 하셔야 돼요. 부족한 부분을 메꾼다는 느낌으로 회사에서 적응을 하셔야 돼요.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하시는 게 스스로의 발전과 회사에도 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족한 실력 같은 경우에는 물어보시는 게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뭐 하나부터 열까지 다 물어보라는 뜻은 아니지만 최소한 본인이 고민을 해도 해도 안 될 때는 물어보시고 어떤 방향으로 하는 게 좋을지 선임이나 리더급들에게 물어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경력이 쌓이면 사람들이 생각하는 게 달라져요. 그래서 단순히 모른다고 시간을 때운다던가 이 위기를 넘기는 데에만 급급해 하지 마시고 최대한 선임이나 리더급들에게 본인의 부족한 점을 물어보고 그리고 방향성에 대해서 지시를 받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물론 그게 정답은 아닐 수 있겠죠. 하지만 그렇게 하면 그래도 본인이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뭐 5% 10%라도 생기지만 아무것도 하지 않고 눈치만 봐가면서 얼추 그냥 결과물만 어떻게 찍어내다 보면 결국 경력이 쌓이게 되면 도태되고 낙오될 수밖에 없어요. 그 사람의 과거를 모두가 다 아는 게 아니거든요. 경력이 뭐 10년 됐고 20년이 됐어도 실력이 별로 없으면 그 사람이 과거에 어떤 일을 했던 간에 아, 저 사람은 경력 대비 별로 좋은 사람이 아닌 것 같다라고 도장을 찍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렇다고 경력이 10년이 됐고 20년이 됐는데 그때 가서 다른 사람들한테 물어볼 수는 없는 거거든요. 그때는 정말 본인이 스스로 케어를 해야 되는 거니까. 회사에 입사하고 그리고 한 3년 이내에는 정말 눈치를 보지 말고 행여나 넌 왜 이렇게 많이 물어봐? 이것도 몰라 라고 욕을 먹을지언정 최대한 물어보고 배우셔야 됩니다. 그때부터 두려워하기 시작하면은 결국에는 결과물만 찍게 되고 과정은 다 생략한 채로 어떻게든 결과물만 만들 거예요. 근데 그렇게 되면 결국 나중에 그 책임은 고스란히 자기가 떠맡게 되기 때문에 1년에서 3년 사이에는 배우는 시기라는 걸 꼭 염두를 해두셔야 돼요. 물론 그 배움의 시기가 짧을수록 더 좋겠죠. 뭐 지금 회사에서 한 1년 배웠더니 아, 이제는 내가 좀 이 프로세스를 알 것 같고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를 알겠어. 그것도 분명 중요하지만 그게 좀 안 된다고 하면은 뭐 경력이 3년 이하 때는 충분히 그런 거를 물어가면서 본인의 실력을 키우는 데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그게 꼭 실력이 아니라 지식이 아니라 지혜로운 사람이 되기 위해서 그런 걸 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카테고리를 정리를 해보면 본인의 생각과 회사가 달라도 회사에서 내가 어떤 걸 얻을 수 있는지 먼저 고민할 것.
그리고 내가 혹시나 부족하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 서슴없이 물어보고 개선해 나갈 의지를 가지고 있을 것. 이 두 가지가 가장 큰 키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이야기 드리고 싶은 카테고리는 중요한 거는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사람마다 속도가 같을 수는 없어요. 똑같은 일을 공부해도 누구는 30분 만에 이해를 하고 누구는 뭐 3시간 만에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그거는 그동안 살아왔던 방향이 달랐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생기는 차이예요. 그 차이를 인정을 하고 내가 30분 만에 이해하지 못한 걸 3시간만 이해를 했다. 그러면 저는 3시간 동안 노력을 해야지라고 그렇게 접근을 해야지, 왜 나는 3시간 만에 이해를 했지? 라고 접근을 하게 되시면 이 부분은 굉장히 크게 잘못 생각하고 계신 거예요. 누구나 다 똑똑하고 누구나 다 잘할 수는 없어요. 그 중에 못하는 부분이 있고 그 중에 잘하는 부분이 있겠죠. 하지만 모든 부분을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본인의 부족한 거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한다면 그 부분은 장기적으로 개발을 하기에 굉장히 힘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게 속도보다는 방향이 중요합니다. 결국에는 그 방향이 잘못된 방향이면 아무리 빨리 가도 결국 그만큼 돌아와야 된다는 걸 꼭 기억하셔야 돼요. 방향을 바꿀 수도 있긴 하겠지만 중요한 거는 내가 지금 가는 방향이 맞는지 아닌지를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결국에 이 부분도 조금 더 예를 들면은 무언가 작업을 함에 있어서 내가 지금 단순히 결과물만 쫓고 있는가, 또는 이 과정으로 인해서 내가 얻을 수 있는 것들이 있는가, 이 과정 속에서 내가 생길 게 있는가, 이런 것들을 꼭 고민을 하셔야 돼요. 첫 번째 키워드랑 굉장히 비슷한 이야기지만 늘 이걸 염두에 두시고 지금 하고 있는 게 내가 속도에 집중한 일인지 방향에 집중한 일인지 혹은 잘못된 방향은 아닌지를 꼭 생각을 하면서 작업을 하시고 업무를 하신다면 더 훌륭한 개발자나 회사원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세 번째 키워드는 나만의 카드를 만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 이 부분은 제가 실제로 회사 다니면서 여러 사람들한테 했던 적이 있는 이야기인데, 저는 모든 사람이 다 공평하다고 생각하지도 않아요. 평등하다고 생각하지도 않고 불평등 속에서 저희는 살아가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한 가지 이런 생각은 한 적이 있어요. 누구나 자신의 능력을 약간 게임으로 비교하면 카드라고 친다면 수많은 카드가 내 앞에 지금 뒤집어져 있는 거예요. 아주 수많은 카드가. 그리고 그 중에 내가 내 노력에 의해서 한 장씩 오픈을 할 수 있습니다. 그 카드는 개발 기술의 증가일 수도 있고요. 커뮤니케이션 능력의 증가일 수도 있고, 뭐 운동을 통해 건강해지는 걸 수도 있고, 또는 뭐 재미를 통해 스트레스를 낮추는 걸 수도 있고, 수많은 카드가 제 눈앞에 놓여 있다고 생각을 할게요. 저보다 경력이 많다고 해서, 저보다 나이가 많다고 해서 제가 오픈한 그 카드를 그 사람도 오픈했다고 저는 생각하지 않아요. 제가 만약에 해외 연수를 1년 동안 갔다 왔다, 또는 세계 일주를 해봤다 라고 하면 그 카드는 저보다 나이가 많든 경력이 많든 그걸 해보지 않은 사람에게는 있을 수 없는 경력이에요. 있을 수 없는 카드인 거죠. 누구나 시간은 동일하니까 다른 부분은 다 불평등해도 정해진 시간만큼은 공평합니다. 내가 하루 동안 이 일을 해서 얻은 그 카드는 다른 사람이 나와 똑같이 하루 동안 일을 하지 않았다면 얻을 수 없는 카드인 거죠. 그렇게 판단을 하시면 나의 시간을 어떻게 활용해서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이 모든 일이 결국에 내 앞에 있는 이 카드들을 오픈하는 행동이고, 오픈하는 카드가 어떤 카드이냐에 따라서 내가 그 카드를 조합해서 내 인생을 설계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카드들이 모여서 저라는 하나의 캐릭터가 되는 거죠. 내가 보내는 이 시간, 내가 지금 이 소비하는 이 시간에 대해서 단순히 무의미하게만 받아들이지 마시고 어쨌든 내가 하는 일에 대해서 의미가 있는 결과를 만들기 위해서 내가 어떤 일들을 해야 될까? 내가 지금 했던 이 게임, 내가 지금 했던 이 행동, 내가 지금 먹은 이 음식, 이것들을 통해서 어떻게 활용하면 내가 조금 더 이걸 활용해서 더 나은 무언가를 추출해낼 수 있을까? 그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하신다면 여러분들이 하시는 모든 일이 여러분들의 인생에, 여러분들의 경험에 정말 큰 도움이 될 거고요. 여러분들의 결정에 올바른 방향 제시해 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한 이 경험을 나중에 할 경험에 내가 접목시켜서 최대한 더 높은 효율, 또 다른 경험을 할 수 있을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하신다면, 본인만의 카드를 만들어서 본인만의 캐릭터에 집중을 하신다면 앞으로 어떤 걸 하시든 간에 긍정적인 효과를 낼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세상의 모든 사람이 다 1등이 될 수 없고 주인공이 될 수는 없어요. 이 부분은 어떻게 보면 약간 멘탈 케어적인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요. 흔히들 이제 그런 이야기를 저도 많이 들어요. 제가 힘들다고 할 때나 좀 약간 슬럼프에 빠졌을 때, 뭔가 징크스에 걸려서 뭔가 좀 허우적대고 있을 때, 그럴 때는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들어요. 너보다 더 못난 사람도 있어. 너보다 더 힘든 사람도 있는데 왜 너가 그런 걸로 힘들어해? 너보다 더 힘든 사람도 있는데 왜 너가 그런 걸로 힘들어해? 이런 얘기를 많이 약간 위로 아닌 위로일 수도 있고 뭐 질책 아닌 질책을 이런 식으로 약간 받긴 하는데, 저는 이 얘기를 사실 좋아하지 않아요. 왜냐면 그렇게 따지면 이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사람 한 명을 제외하고는 모든 사람이 다 불행하지 않아야 해요. 왜냐하면 본인보다 더 못난 사람이 어쨌든 어딘가에 있을 테니까요. 본인보다 더 못 먹는 사람, 본인보다 더 돈을 못 버는 사람, 본인보다 더 능력이 없는 사람은 분명 어딘가에 있을 거예요. 내가 그 가장 마지막에 있는 위치가 아니라면 분명히 저는 그 사람을 보면서 위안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게 잘못된 생각이라고 생각해요. 어디까지나 이런 생각은 주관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본인이 그렇게 힘든데 그런 식으로 위로를 하는 건 사실 긍정적인 위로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물론 그렇다고 모든 고민에 대해서 늘 해결책을 제시해야 되고 답을 받아야 하는 건 아니지만, 단순히 남과의 비교를 통해서 그 위치를 다시 바로잡으려 하는 거는 긍정적인 효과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반대로 모든 이가 다 1등이 될 수도 없어요. 언제나 본인 스스로가 본인보다 잘하는 사람, 본인보다 뛰어난 사람을 비교해 가면서는 절대 누구도 행복해질 수 없습니다. 결국 이 얘기도 아까랑 반대로 이야기하면, 내가 지구상의 가장 첫 번째, 모든 일에 대해서 첫 번째가 되지 않으면 절대로 저는 행복해질 수가 없는 거예요. 제가 아무리 잘해도 지구상에 저보다 잘하는 사람은 늘 있을 거고요. 제가 아무리 돈을 많이 벌어도 저보다 돈을 많이 버는 사람이 단 한 명이라도 있다면 저는 행복해질 수가 없는 거죠. 결국 이 부분은 꼭 그렇게 1등이 되고 주인공이 되는 거에 대해서 집착하지 말아라 라는 의미가 좀 있어요. 개발자가 다 그렇고 앞서 이야기하듯이 누군가나 다 오픈한 카드가 달라요. 늘 모든 시간을 공부나 지식을 습득하고 경험에 다 투자하신 분들도 있고, 스트레스를 푸는데 사용하신 분들도 있고, 드라마를 보거나 만화를 보거나 여행을 가거나 하면서 다른 경험을 쌓으신 분들도 있어요. 하지만 특히나 회사에서는 어떤 특정 카드들이 굉장히 빛을 발하게 되는 거죠. 지식이 굉장히 많다던가, 뭐 수학을 잘한다던가, 뭐 영어를 잘한다던가, 이런 사람들이 아무래도 조금 더 유용한 카드들을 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부분에 대해서 본인이 스트레스를 받으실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그 사람이 공부하고 노력한 만큼 나는 그때 쉬었잖아. 그러면 된 거 아니야? 나는 그거면 됐어. 그리고 지금 나는 여유가 있으니까 그때 그런 스트레스를 받아가지 않고 이렇게 여유 있게 왔으니까 그 사람이 지금 잘하는 건 당연한 거야. 그렇기 때문에 나도 이제 남는 시간에 조금 더 공부를 해서 조금 더 따라잡으면 돼. 이렇게 좀 긍정적으로 판단을 하셔야 되는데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왜 저 사람은 나랑 같은 경력인데 나보다 일도 잘하고 돈도 잘 벌고 내 친구는 지금 어디서 무슨 일을 하고 있는데 걔가 내 무슨 동창이었는데 왜 쟤는 저렇게 돈을 많이 벌어 나 이렇게 됐지? 아, 난 뭐가 문제일까? 이렇게 접근을 하시다 보면 절대 행복해질 수가 없어요. 만약에 내가 그 친구를 따라잡았다. 그렇게 한다고 해서 내가 그 고민이 사라질까요? 저보다 더 뛰어난 친구를 만나게 될 일이 있을 거고 그 친구를 만나게 되면 또 같은 고민을 할 거예요. 아, 쟤는 나보다 공부를 못했는데 왜 갑자기 저렇게 인생 성공했지? 이렇게 생각을 하시게 되면은 계속 그런 경쟁에서 치이다 보면 결국에는 현재에 만족할 수 없게 되고 현재에 만족하지 못하게 되면 결국 계속 스트레스를 받게 되실 거예요. 그래서 약간 이런 멘탈적인 이야기를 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정리하면 어떤 일에 있어서 남의 불행과 나의 불행을 비교해서 저울질하지 말고 나의 행복과 남의 행복을 비교해서 저울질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본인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 하시고 노력을 하세요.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그 위치에 가 있을 거고요. 본인이 그 위치에 만족하지 못하면 조금 더 노력을 하고 만족한다면 여유 있는 선에서 여유롭게 생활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남과의 비교는 절대 좋은 일이 아니기 때문에 본인을 스스로 자책하시거나 또는 너무 과하게 포장하는 경우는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얘기가 좀 지루해질 수도 있었을 텐데요. 일단 오늘 네 가지 카테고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어요. 경험에 대해서 무시하지 말고, 그리고 중요한 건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고, 그리고 나만의 카드, 나만의 키워드를 만들어서 발전시킬 수 있는 방향을 스스로 고민하시고, 그리고 모든 이가 다 1등일 수도 없고 모든 이가 다 꼴등일 수도 없기 때문에 남과 비교를 해가면서 나의 멘탈을 케어하지 말아라 라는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이 부분은 저도 마찬가지로 제가 사회 초년생이었을 때, 제가 회사에 입사하고 많이 힘들었을 때 그 당시에 저를 가장 힘들게 했던 건 무엇이었을까에 대해서 고민을 하다 보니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되었어요. 저도 그래서 이 이야기를 듣고 많은 개발자분들이나 또는 사회초년생인 분들이 좀 힘을 얻고 본인이 할 수 있는 최선에서 멘탈을 잘 케어해가시면서 직업에 대해서 좀 더 확장성을 가지시고 충분히 만족해가면서 일을 하셨으면 하는 마음에 이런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이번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궁금하신 부분이나 이 영상에 대한 의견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